예, 여기서 깨져 있는 게 그 노란 거, 거기 깨져 있는 거예요. 구석이 깨졌어요. 여기서 누수가 되고 있는 겁니다.
음.
아, 그 경계선, 타일 경계선이 보이네.
되게 많이 고쳐야
이렇게 배관 보수를 마친 거고요.
네.
여기에서 누수가 새고 있었던 거예요. 이렇게 루프 시켜서 공사를 한 거고, 이쪽으로 와보세요.
네.
그리고 다른 곳에서 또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도 살펴보는 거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압력을 여기 4kg, 5kg 이렇게 넣었어요.
네네.
이 압력이 안 떨어지면 현재까지 더 이상 누수가 없다는 거예요. 예, 한 10여 분 지켜볼 거고요.
네네.
10여 분 지켜볼 거고, 이쪽으로 오시면은
근데 이거 물 떨어졌다고 하면 뭐예요, 그러면은?
어디서 물이 떨어져요?
여기 어디서 물이 떨어졌다고 하는데?
그래서 물 떨어지는 거 못 봤는데, 이 보일러 자체에서 물 떨어졌다면은 보일러 AS를 받아보셔야 되는 거예요.
네.
지금 이따 보일러는 한번 틀어볼게요.
네.
그리고 일로 보시면은 이제 이거 보수하고 타일 붙이기 위해서는 이걸 다 걷어내야 돼요.
네네.
하얀색 이거 싹 걷어내기 엄청 단단하거든요. 이게 이제 소리가 좀 클 거예요. 예, 그건 감안하시고 해야 되는 거고요.
이거 다시 닫아야 되겠네.
예, 해야 되는 거고, 이게 소리가 클 거고, 아, 그리고 지금 여기 연식이 돼가지고 여기 이게 PB 배관, 수도 배관이거든요.
네. 네.
지금 온수 배관에서 누수가 있었던 거예요.
네네.
이 약해진 부위가 이제 여기서 터졌잖아요.
네네.
다른 곳, 현재는 이상이 없지만은 생활하다가 또 다른 곳이 약해질 거 아니에요.
네네.
그런 데서 또 터질 소지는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수도 배관 교체를 리모델링 공사 때 반드시 해야 된다는 거예요.
네.
리모델링 일정이 있으면은 반드시 수도 배관 교체 공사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런 건 동으로 돼 있잖아요.
네. 네.
요거는 보일러 난방 메인관이에요.
네.
이 난방 메인관도 금속이지만은 전부식이 있어 삭아요.
네.
그래서 이 가지관은 요런 엑셀로 되어 있는데 이상이 없는데 동배관이 삭아요, 잘.
네.
그래서 누수가 여기 자주 발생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리모델링 때 수도 배관 전체, 우리 집 전체, 그 다음 메인 배관은 난방 메인 배관, 요 주변에서부터 요 주변까지 동 파이프거든요. 그걸 반드시 새로 교체를 하셔야 돼요. 그래야 안전하고 다시 또 한 20, 30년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는 거예요. 지금 압력이 5km 그대로 있어요.
네. 네.
현재까지 더 이상 누수는 없다는 거예요. 현재까지. 사용하면서 또 약해진 부위가 누수는 될 수는 있고요.
네.
리모델링 계획이시라면 반드시 반드시 배관 교체하세요.
반드시. 네. 네네.
예. 이제 물 통수시키고 마무리할게요.
네.